자, 유닛 12의 practice 1 지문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 자, mental rehearsal. 뭐 리허설 우리 실제로 리허설이라고 하고 우리나라 말로 바꾸자면은 연습 정도의 의미겠지. 그러니까 심리적인 연습은 이제 테크닉, 기법입니다. 어떠한 기법이냐? 사용되는 기법인데 누구에 의해서 사용되는 기법이냐? professional, 전문가들에 의해서 사용되어지는 기법입니다. 어디에서? 모든 분야에서. 그리고 can, 요 can은 지금 동사로서 요 is와 지금 병렬 구조 가는 거겠지? 이 심리적인 연습은 can be beneficial, 유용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유용할 수 있느냐? social workers, 그러니까 사회복지사가 일하는데 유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회복지사가 일하는 데가 앞에 있는 beneficial을 꾸며준다라고 보면 돼. 문법적으로 나눌 필요는 없지만 문법적으로 좀 뜯어보자라면은 요 for 플러스 명사 형태가 일단 뒤에 나오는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되고 그 다음에 요 to 부정사가 앞에 있는 형용사를 수식해주는 형태가 되고 아마 to 부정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한 친구들이 있으면은 부사적 용법 중에 형용사 수식이라고 있어. 지금 앞에 있는 beneficial을 꾸며주는 거야. 그러니까 유익, 유용한데 뭐하기에 유용하냐? practice, 일하기에 유용하다는 얘기야. 근데 그 일을 누가 하느냐? 사회복지사가 일한다는 얘기지. 그래갖고 뒤에 나와 있는 to부정사에 대한 의미상주를 이런 식으로 for 플러스 명사 또는 for 플러스 목적격 형태로 쓴다는 거. 자, 다시 여기서 지금 핵심 키워드는 mental rehearsal이야. 심리적인 연습. 자, 심리적인 연습은 모든 분야에서 전문가들에 의해 사용되는 기법이래. 그리고 특히나 사회복지사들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유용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사회복지사가 키워드, mental rehearsal이 키워드다. 자, mental rehearsal, 심리적인 연습은 기술입니다. 어떠한 기술을 심리적인 연습이라고 하냐면 picturing, 그려보는 기술이야. 자기 자신을 in a situation, 어떠한 상황 속에 있다라고 그려보는 기술입니다. 중요한 거는 without actually being there, 실제로는 거기에 있지 않으면서. 실제로 거기 있는 거는 아니지만은 자기가 어떠한 상황 속에 있다라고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기술이 바로 mental rehearsal이다. 자, 스캇 갤러가 말했습니다. 뭐라고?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이라고 말했대. The more vividly individual. 자, the 플러스 비교급 가져가자. 그리고 뒤에 또 the 플러스 비교급 가져가고.
뭐뭐 할수록 더욱 뭐뭐 하다라는 얘기지. 자, 스캇 갤러라는 사람이 뭐라고 말했느냐? The more vividly, vividly 하면 생생하게라는 얘기니까 사람들이 더욱더 생생하게 자기 자신이 performing desired behavior, 원하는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상상할수록, 아까 전에 자기 자신이 어떠한 상황 속에 있는 것을 그려보는 거라 했잖아. 그 그려보는 이미지를 더 생생하게 그릴수록 the greater, 더 커진대. 뭐가 더 커지느냐? 유용한 역량이 더 커집니다. 뭐에 대한 유용한 역량? 이 기법이 실제 퍼포먼스, 행동에 미치는 유용한 영향이 더 커집니다. 즉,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그 이미지를 생생하게 그리면 그릴수록 실제 행동에 좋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이 얘기야. 그림을 생생하게 그려보는, 내가 어떠한 상황 속에 있다라고 상상하면서 그림을 그려보는 게 mental rehearsal인데 그 mental rehearsal을 할 때 머릿속에다 좀 더 생생하게 그림을 그리면 그릴수록 실제 행동에서 이 mental rehearsal이 더 유익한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it is wise for workers to utilize mental rehearsal to visualize themselves. 자, 일단 it 가고, 그 다음에 for 가고, 그 다음에 to 가고. It은 당연히 가주어, 그 다음에 for은 의미상 주어, 그 다음에 to가 진주어. 그 의미상 주어가 진주어 하는 것이 wise, 현명합니다. 이런 얘기지. 여기서 workers는 앞에 나왔던 그 social workers, 사회복지사 얘기하는 거야. 사회복지사들이 mental rehearsal을 utilize, 활용하는 것은 현명한 일입니다. 이런 얘기야. 그럼 뭐 하기 위해서 mental rehearsal을 활용하느냐? To, 뭐뭐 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그려보기 위해서. 어디에 있는 자기 자신이냐면은 원치 않는 상황 속에 있는 자기 자신을 그려보기 위해서 mental rehearsal을 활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러니까 사회복지사 일을 하다가 처하기 싫은 그러한 상황 속에 자기도 어쩔 수 없이 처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 이 상황을 그려보는 것이, 그려보기 위해서 mental rehearsal을 이용하면은 사회복지사 입장에서는 이득이 된다. 효과가 있다. 자, 예를 들어서 사회복지사는 could picture herself, 자기 자신을 그려볼 수 있대. 뭐하는 자기 자신을 그려볼 수 있느냐? Being locked in a home, 집에 being locked 하니까 갇혀 있는 자기 자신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갇혀 있는 집 속에 누구와 함께 있느냐? angry client 하니까 화가 난 고객과. 그럼 사회복지사의 고객이니까 사회복지사가 제공하는 그 복지를 받는 수혜자를 얘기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화가 난 복지 수혜자와 한 집 안에서 갇혀 있는 자기 자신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그녀가 탈출할지, 뭐로부터? 그 상황으로부터 탈출할지를 또 그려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를 그려볼 수 있다는 얘기야. 첫 번째, 화가 난 복지 수혜자와 한 집에 갇혀 있는 자기 자신을 그려보고, 두 번째, 그 상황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 그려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그려보는 것들이 다 mental rehearsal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mental rehearsal 하면은 실제 이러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유익할 수 있다는 얘기야. 아, 이렇게 하면 되겠지. 예전에 나 상상했던 거 있으니까 그렇게 따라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해하고 이득을 얻을 수 있다. 자, by mentally taking oneself through that circumstance and imagining what one would do in that situation. 일단 여기까지 끊도록 하고. 자, taking imagine 요 by에 걸려 있는 거야. 뭐뭐 함으로써. 자, 정신적으로 take oneself through 하면서, 자, take through 하면은 무엇 무엇을 익히다란 얘기니까 그러한 환경을 익히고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상상하면서 the body and mind, 신체와 정신이 more likely respond favorable, 반응을 하는데 더 적절하게 반응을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뭐 하기보다는 to freeze, 그냥 얼어붙기보다는. 그러한 상황에 빠졌을 때 아무것도 못해서 얼어붙기보다는 어떻게 적절히 행동을 해야 될지 반응을 해야 될지 몸과 마음이 익히게 된대. 만약에 뭐 한다면? 그 상황이 실제로 벌어진다면. 이게 바로 mental rehearsal의 장점이 되겠지. Mental rehearsal을 하면은 그것과 똑같은 상황, 비슷한 상황이 생겼을 때 얼어붙지 않고 적절하게 반응할 수 있게 된다. 자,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이제 결론, the worker, 사회복지사는 would be more prepared, 더 준비가 될 것입니다. 뭐 하도록 준비가 되느냐? 그 위험한 시나리오에 반응하도록 더 준비가 될 것입니다. By plus ing 하니까 뭐뭐 함으로써, having practiced 하니까 연습함으로써, 그러한 반응들을 연습함으로써.
어디에서? 그 mental rehearsal에서. 자, 그 mental rehearsal에서 그러한 반응을 연습함으로써 안전하지 않은 그러한 시나리오에 반응할 수 있도록 더 준비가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mental rehearsal, 심리적인 연습이 사회복지사에게 어떠한 유리한 이득을 주는지, 이점을 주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 글이었어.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거 정리하도록 합시다. 자, 일단 used라는 과거분사 앞에 있는 테크닉 꾸며주고 사용되는 이라는 의미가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 to부정사 앞에 있는 beneficial 꾸며주는 형용사 수식을 나타내주는 부사적 용법이야. 그 다음에 the more vividly, 그 다음에 the greater. 그 다음에 목적어가 목적보어하는 것을 상상하다라고 표현할 때 이런 식으로 ing 형태로 목적보어 붙인다. imagine에 걸려 있다라고 보면 돼. imagine에 대한 목적보어 ing 형태. 그리고 요 내용은 좀 알아두자. 실제 행동에서 유용한 효과를 줄 수 있다. 그거에 대한 설명이 이제 저 5번에 for example 뒤에 나오지. 그 다음에 요거 to부정사 진주어가 되고 그 다음에 재귀대명사 나와 있는 거는 주어와 일치한다는 얘기죠. 여기서 요 themselves에 대한 의미상 주어는 앞에 있는 의미상 주어인 workers가 되는 거고 그 다음 for example 연결어. 그 다음 picture도 역시나 뭐뭐 하는 것을 그리다 할 때 ing 형태로 목적보어 붙이고 그 다음에 imagining ing 붙어 있는 거 앞에 나와 있는 taking과 병렬 구조. 그 다음에 더 적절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정리 내용. 자, 이렇게 두 질문 일단 마무리해 봅시다.